네, 2023년 계묘년 신년운세입니다. 이번 시간 기미일주입니다. 예, 2023년이 이제 토끼띠 해죠. 오늘이 이제 2월 4일 입춘일입니다. 이제 오늘 보니까 오전 11시 42분에 입춘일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항상 띠가 바뀌는 거는 이제 양력 1월 1일도 아니고 음력 1월 1일도 아니고 동짓날도 아닙니다. 항상 양력으로 2월 4일 입춘일부터 띠가 바뀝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오전 11시 42분 전에 태어난 아기는 이제 범띠, 호랑이띠가 되고요. 오늘 입춘일 2월 4일 11시 43분부터 태어난 아기는 이제 토끼띠가 이제 되겠습니다. 일주론을 가지고, 기미일주를 가지고 이제 세운 천간이 계수죠. 세운 지지가 묘목입니다. 요 관계를 통해서 기미일주의 운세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기미일주인데요. 기토가 이제 요 미토를 깔고 있는데 요게 이제 관대지라는 거죠. 관대지라고 하는 것은 예전에 이제 과거 시험에 합격을 하면 저 그 관대라고 해서 이제 벼슬마다 이렇게 옥패를 채우죠. 허리에다가 이제 색깔별로 이렇게 패를 채우는 건데 이걸 이제 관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시험 합격이나 이제 직위를 의미하는데요. 오늘 기미일주죠. 기토가 이제 여기에 있죠. 그 다음에 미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기토는 음의 천간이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절, 태, 양, 생, 욕, 미의 이제 대가 되겠죠. 예, 관대지에 이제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제 기미일주인데 미토의 지장간은 정을기죠. 뭐 지장간은 이제 외우셔야 되니까, 자, 기토 입장에서 정화는 편인이 되겠습니다. 기토 입장에서 을목은 편관이죠. 기토 입장에서 기토는 이제 비견이 되겠습니다. 9, 3, 18인데 이거는 이제 한 달 동안에 정화가 9일, 그 다음에 을목이 3일, 기토가 18일 동안 사령한다, 작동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기미일주 보시면 천간과 지지가 모두 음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성격 자체는 내성적으로 볼 수 있고 자기의 성격이나 속내를 겉으로 잘 드러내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기미일주가 자기 생각을 막 드러내고 성격이 활발하고 적극적이고 그렇지 않아요. 네.
자, 미토는 이제 양을 의미하는 거고, 기토는 이제 들판, 논밭을 의미하는 건데, 여름 들판의 양입니다. 예, 아주 좀 이렇게 음적 속성이지만 그래도 약간 조용하면서도 한 고집이 있는 그런 의미가 좀 내포가 되어 있죠. 조후적으로 보면 이제 미토가 이제 마른 흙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물의 수의 기운이 필요하겠죠. 마른 토지, 마른 들판이니까 마른 전답에서는 당연히 물이 있어야 초목을 키울 수가 있는 것이죠. 특히 수가 없으면 여명 입장에서는 자식이 귀합니다. 그래서 기미일주는 반드시 수가 있어야 된다. 사주 원국에 없다 그러면 대운에라도 있어야 되고, 사주 원국이 없으면 지지의 지장간에라도 수기운이 있어야 됩니다. 네. 천간 지지가 모두 같은 오행이죠. 이걸 간여지동이라고 합니다. 간여지동이고, 그 다음에 이 편관이라고 하는 이 을목이 이 미토라고 하는 창고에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묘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묘에. 이 묘에 들어가 있는 건데 이걸 이제 관고라고 합니다. 관고. 관성이 고지에 들어가 있다. 그럼 관고의 특징은 뭐냐? 결혼할 때 뭐 한두 명 남자를 보고 결혼하지 않아요. 아주 엄청나게 많은 남자를 만나서 고르고 고르고 고르는 겁니다. 누가? 여명이. 그렇게 이제 고르지만, 그렇게 해서 결혼했는데 남자 알기를 이렇게 좀 높게 보지 않아요. 되게 좀 이렇게 밑으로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기미일주가 간여지동 부성인묘에다가 관고를 깔았기 때문에 부부관계가 굉장히 유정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유정이라는 얘기는 이제 정이 많고 돈독하고 뭐 이제 서로 금술이 좋고 이렇게는 쉽지가 않겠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기미일주는 자기 중심적 사고가 좀 강합니다. 예, 이게 간여지동 사주의 공통 특징이에요. 예, 이제 외모를 되게 중시합니다. 이제 이거는 관대지기 때문에, 관대라는 것은 이제 유니폼을 의미하기 때문에 굉장히 옷을 대충 입지 않습니다. 기미일주. 네. 자, 지장간을 보시면 이제 편인이죠. 정화가. 편인인데 정화가 미토를 보게 되면 이거는 이제 양좌가 돼요. 양좌. 자, 보시면 이제 을목이 미토를 보는 거죠. 을목 편관이 요 미토를 보는 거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죠. 을목은 음의 천간이니까 절태양이 되겠습니다.
양이 되는, 이거는 이제 기를 양자인데, 이거는 이제 양육하다, 가르치다, 뭐 교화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양, 이제 그 편인이 이제 양좌, 대궁에 이제 뭐냐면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정화를 보시게 되면 이제 정화는 대좌대궁이죠. 여기 정화가 여기 있죠. 그러니까 정화하고 기토하고 같이 있죠. 화투동법으로 해서 이렇게 돌면은 절태양, 생욕, 관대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화는 대좌대궁이 되고, 아까 방금 봤듯이 을목은 양좌대궁이에요. 약간 틀린데, 일단 인성이 대좌대궁이라고 한다는 얘기는 이제 굉장히 물론 이제 학업 능력이 우수함을 당연히 의미하죠. 이거는 이제 그 관대지가 의미하는 거는 시험 합격이기 때문에. 그리고 대좌란 얘기는요, 아직까지 좀 정신적으로 성숙한 단계는 아니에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고지식하고 자존심이 좀 셉니다. 예, 좀 굉장히 포용력이 있다기보다는 자기 우월감이 좀 오히려 더 강합니다. 예, 그런 부분이 있고, 편인이 나타내는 특징이 이제 일반적인 어떤 그런 사고방식이 아니죠. 남들하고 독특한 사고방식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을목은 이제 편관이죠. 이건 관성인데 이건 직업, 직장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직장이 양좌대궁이죠. 남을 가르치고 양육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어떤 형태냐? 옷을 입었죠. 대궁. 이 관대지는 유니폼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남을 가르치는데 평상시에 민간인의 복장이 아니고 유니폼을 입었으니까 이거는 뭐냐면 일반적인 사기업의 업무보다는 공기업의 업무에 굉장히 가까워요. 이거는. 대란 얘기는 내가 가운이나 어떤 유니폼이나 나의 직업을 외부로 나타내는 그런 옷을 입고 남들을 가르치거나 양육하는 거죠. 대표적인 게 의사입니다. 의사, 간호사 가운 입고 남들을 보살피잖아요. 이제 그런 거예요. 이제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일단은 공적인 업무가 맞고, 이러한 직업도 보시게 되면 교육계통, 의료, 종교, 예술체육, 이 특징들이 다 나름대로 여기에 맞는 옷들이 있죠. 물론 교육계통도 이제 물론 그렇지만 예전에는 다 이제 그 교사, 그 교수들 다 옷도 그냥 가운이 있듯이 그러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예술계통 마찬가지죠. 종교인, 목사님, 신부님, 뭐 스님이 다 그 옷이 별도로 있죠. 예, 특히 신부님 같은 경우는 다양한 옷을 갖고 있어요. 예, 양좌기 때문에 이제 사회복지도 맞습니다.
자, 비견을 보시면 똑같은 게 이제 나랑 같이 있는 거죠. 이 안에. 그러니까 똑같이 대좌 대궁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건 뭐냐면 비견이 의미하는 게 형제자매니까 이제 나와 비슷한 형제자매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제 이게 그 상속의 어떤 문제도 같이 이제 돼요. 이게 이제 양좌라고 하는 얘기는 상속과 관련된 부분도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근데 이제 비슷한 형제자매인데 형제자매가 대좌대궁이기 때문에 좀 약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형제자매와는 우위 있게 잘 지내기는 좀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밀어내는 형국인 거죠. 예, 그렇게 뭐 큰 문제는 아니고 그 정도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기미일주가 이제 2023년 계묘년을 보는데, 이 계수는 기토 입장에서는 편재죠. 편재입니다. 편재. 이거는 이제 길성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뭐 이제 일상적인 돈보다 횡재라고도 할 수도 있고, 또 이제 여자 입장에서는 남명 입장에서는 또 이제 여자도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계수를 기미일주가 작동이 되느냐, 얻느냐 마느냐는 천간오합으로 보는데, 천간오합이 이제 갑기을경, 병신, 정인, 무계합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요 다섯 가지인데, 계묘년이니까 이제 무토를 봐야 되겠죠. 무토를 봐야 됩니다. 이제 무토를 봐야 되는데, 계수는 이제 무토를 봐야만 이게 합이 되면서 이게 이제 그 작동을 하는데, 드러난 천간의 무토랑 합이 되면 이 계수가 얘랑 합하느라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얘가 작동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잃는다기보다는 이 재성이 작동이 안 되니까 뭐 득으로 귀결되기는 이제 쉽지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지지의 지장간의 무토랑 이렇게 합을 하면 이거는 합생이라고 해서, 이건 뭐냐면 계수가 작동이 되면서 내 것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드러난 천간하고 합을 하면 합거라고 해서 합이 되면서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실로 보는 게 아니고 얻지를 못한다, 이 정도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걸 잃은 건 아니니까 실은 아니죠. 얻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지지의 지장간에 있는 무토랑 합을 하면 이거는 득이에요. 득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지의 지장간에 무토가 있는 지지 총 6개죠. 진술, 인신사해. 여기 보시면 전부 지지 지장간에 무토가 있어요. 을계무, 신정무, 무병갑, 무임경, 무경병, 무갑임 다 무토가 있죠. 나머지 6개는 무토가 없어요. 그래서 기미일주가 연지나 월지, 시지에 진술, 인신사해가 있다고 한다 그러면 지지, 지장간의 무토랑 세운 천간하고 이렇게 무계합을 하면서 이것은 이제 편재라고 하는 육친성을 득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세운 천간은 이렇게 분석하시면 되고요. 세운 지지가 묘목이죠. 지지는 형충회합으로 이제 작동을 하는데, 자, 형이 이루어지는 거는 대표적인 인신사 축술미죠. 근데 이제 묘는 인신사 축술미에 해당되지 않죠. 딱 하나 있죠. 자묘형. 요거는 작용력이 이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좀 생략을 하고요. 자, 묘하고 충하는 거 있죠. 육충 딱 하나. 묘유충입니다. 자, 묘유충이 된다. 자, 만약에 기미일주가 닭띠다. 그러면 이게 이제 묘유충이 바로 일어나요. 세운 지지는 연지, 월지, 일지, 시지 순으로 쭉 시간적으로 쭉 나아가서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어떻게 작동을 하냐? 형충회합으로 작동하는데 충이 이제 딱 만났다 그러면 충이 되죠. 그러면 묘 안에 있는 갑을이 나와서 드러난 천간이 만약에 갑이 나와가지고 드러난 천간이 기토가 있다고 하면 얘를 가지고 나가요. 기토가 드러난 천간인 경우에 을목은 경금하고 합을 하죠. 드러난 천간에 경금이 있다 그러면 얘가 나갑니다. 유 안에 경금이 있죠. 그러면 묘유충이 되면서 경이 나와서 드러난 천간에 을목이 있다 그러면 얘를 가지고 나갑니다. 경금하고 신금이 있죠. 묘유충이 되면 신금이 나와서 드러난 천간에 병화가 있다고 얘를 가지고 나가요. 이렇게 묘유충이 되면 묘와 유 안에 있는 지장간이 나와서 드러난 천간, 그러니까 연천간, 월천간, 시천간에 있는 천간 오합이 합의돼서 나가면 합의돼서 나가는 육친성은 실로 보는 겁니다. 일간은 제외입니다. 일간은 나를 의미하는데 내가 나가면 내가 없어지는 건데 그거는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이런 복잡한 양상이 벌어지는데 만약에 기미일주가 닭띠가 아니다 그러면 이런 묘유충이 일어나지 않겠죠. 그러면 그냥 별일 없어요. 그냥 무탈한 한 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는 이제 삼합 방합을 의미하는 건데, 방합은 인묘진 방합을 하죠. 인묘진. 근데 이제 방합은 세 글자가 다 모여야 작동을 하고 두 글자만 모이면 작동을 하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인이 오든 뭐 진이 오든 작동을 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다룰 수는 없어요. 그러면 이제 삼합을 봐야 되는데 삼합에 묘가 들어가는 거는 해묘미 삼합이죠. 다 아시죠, 여러분? 목은 해묘미, 화는 인오술, 금은 사유축, 수는 신자진 삼합 총 4개가 있죠. 해묘미는 목의 삼합입니다. 목의 국이 됐죠. 목국이라는 거는 국을 형성해서 세력을 형성했다는 걸 의미하는 건데 이 삼합은 두 글자만 모여도 성립이 돼요. 작용을 합니다. 해묘, 묘미 요렇게도 작동을 하기 때문에 기미일주가 만약에 양띠다. 그러면 묘미가 되면서 목의 반합국이 되죠. 그러면 이 목에 해당되는 육친성, 기토 입장에서 목은 관성이죠. 이거는 득으로 보는 겁니다. 득. 그래서 기미일주가 양띠인 경우에는 묘미, 목의 반합, 관성의 반합을 하면서 그 관의 어떤 그 성취예요. 그러면 직장에 대한 이직이랄지 취업이랄지 여명 입장에서는 남자가 들어온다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득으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미일주는 이미 뭐냐면 일지에 미토를 깔고 있죠. 그러니까 굳이 뭐냐면 양띠가 아니더라도 얘가 이렇게 묘미합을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기미일주는 아주 관성을 직업적인 변화가 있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2023년도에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나는 공무원이고 뭐 특별히 나는 이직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면 뭐 부서 이동 정도, 부서 이동도 없다 그러면 그냥 직업적인 뭐 자기 어떤 바운더리 내에서 안정화 뭐 이 정도로 볼 수 있고, 하다못해 이제 뭐 저기 작은 어떤 뭐 동문회 회장이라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건 모르는 겁니다. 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기미일주가 돼지띠다. 마찬가지죠. 해묘, 이렇게 아까 제가 해묘 이거 다 된다 그랬죠. 요거. 예. 해묘도 똑같이 목국이니까 마찬가지로 관성의 득입니다. 그런데 이거 잘 보시면 해묘가 되면서 미토도 같이 끌어와요. 이렇게 해묘미가 됩니다. 해묘미.
같이 끌어와요. 이게 멀리 있지만 이게 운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걸 입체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해묘미니까 이거는 목의 삼합이 되는 거죠. 삼합국이 되는 겁니다. 아주 강력한 국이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강력한 그 목국이 되면 어떠냐? 이 목이 화를 촉진하죠. 기토 입장에서 화는 인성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어떤 양상이 벌어지느냐? 직업적인 어떤 변동과 더불어서 계약운, 학업적인 성과까지도 같이 올라갑니다. 예, 같이 올라가요. 굉장히 유리한 그러한 국면을 맞이하게 되는 게 기미일주입니다. 예. 어느 경우에 기미일주가 돼지띠인 경우에는 그러한 양상이 벌어지는데, 이 삼합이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 이 전부 그냥 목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 미토도 다 목으로 되는 거고, 해수도 이 물이 아니고 목으로 바뀌어요. 뭐 이렇게 해서. 예. 그런 부분들은 이제 이 목으로 같이 뭉쳐지면서 이제 세력은 좀 약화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좀 복잡한 양상이 좀 벌어지죠. 예. 그래서 이제 형충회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사주 원국 백날 분석해봐야 의미 없어요. 예. 사주 원국은 고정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정적인 거예요. 움직이지가 않아요. 이제 대운하고 세운에서 이러한 글자들이 왔을 때 운이 작동을 하고 변화가 생기는 것이지, 사주의 팔자, 8글자 아무리 분석해봐야 이거는 뭐냐면 고정되어 있는 거다, 정적인 거다, 작동하지 않는다. 이걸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합을 보시게 되면 묘하고 합을 하는 건 육합 술토밖에 없죠. 이건 합으로 묶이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만약에 기미일주가 개띠다 그러면 묘술 합이 되면서 이거는 이제 관성이 묶이는 거예요. 그러면 관성이 들어오다가 요 술토라고 하는 겁재죠. 겁재는 이제 친구나 동료 경쟁자인데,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냐. 뭐 주변에서 야, 여기 보니까 다른 좋은 직장도 있더라, 너 한번 옮겨봐라 이렇게 했는데, 그게 경쟁자로 인해서 내가 취하지 못하니까 내가 좀 답답한 거죠. 예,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직업 직장이 아니고 이건 온 거니까 새롭게 누가 편관이라고 하는 뭐 직업 직장, 또 아니면 여명 입장에서 이제 내 여자친구가 남자친구를 소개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남자가 들어왔는데, 이 남자가 뚝 들어왔는데, 아니 자기 다른 여자친구하고 눈이 맞아가지고 나하고 합의돼서 되는 게 아니고 다른 여자랑 만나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죠. 약간 좀 열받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이런 이유로 좀 답답한 것이 느껴지는 거죠. 예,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기미일주가 2023년도에는 재적으로 성취를 이룰 확률이 매우 높아요. 왜냐하면 이게 진술 인신사회를 여기에 있을 확률이 매우 높겠죠. 그러면 이 안에 무토랑 합을 하면서 무게에 합을 하면서 이건 합생의 구조가 되기 때문에 합생의 구조는 합이 돼서 생산을 해서 내가 얻는다는 걸 의미하니까 이 재적인 성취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편관도 지금 바로 뭐냐면 미토가 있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가 되지 않는 한은 묘미 이렇게 목국을 형성하기 때문에 직업적인 성취, 직업적인 변동이 일어날 확률도 매우 높고 여명 입장에서는 남자가 들어올 확률이 매우 높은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